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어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아멘. 자, 오늘은 어머니 주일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어머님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가 좀 덜하신 것 같아요, 소리가. 진짜 정성을 담아서 어머님끼리라도 서로서로 감사합니다. 눈물까지는 안 흘려도 돼요. 어, 저는 저희 돌아가신 어머님 생각하면은요, 늘 성경 말씀 읽으시고 기도하시던 그 모습이 늘 떠오릅니다. 새벽에 되면은요, 어머님은 혼자 기도방에서 기도하시다가, 그리고 그때는 제가 학생이었는데요, 이제 거기서 기도가 끝나고 제 방으로 오셔가지고 제 머리맡에 앉으셔가지고 무릎 꿇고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시던 그 어머님의 모습, 그 어머님의 기도 소리가 지금도 제 눈에 생생하고 제 귀에 생생합니다. 제가 멤피스에서 목회할 때는요, 세 아이들이 다 학교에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한국에 나가서 그 어머님과 아버님 찾아뵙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그 당시에는. 그러던 중에 한국에 계신 누님으로부터 저희 어머니가 그 당시 이제 폐암을 앓고 계셨는데 그게 뼈로 이 전이 됐다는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님 살아생전에 그것도 얼굴을 보고 알아보실 수 있을 때 한번 찾아뵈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그냥 부랴부랴 그 짐을 챙겨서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이제 집에 도착하니까 새벽이에요. 그래서 어머님이 반갑게 맞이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 뭐 먹고 싶으니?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때는 제가 막내 아들이잖아요. 그래서 속도 없이 그 미국에서는 먹지 못하는 영양탕 아시죠? 영양탕. 그래서 영양탕을 먹고 싶다 그랬더니 이제 평상시 같으면은 어머니께서 직접 성남에 있는 모란시장에 가셔서 고기를 사오셨는데, 그 어머님이 이제 아프시니까 아버님이 대신 가셔가지고 고기를 사오셨어요. 그래서 어머님이 아프신 몸을 이끌고 손수 그 맛있게 음식을 차려주셔가지고 이 덕분에 온 식구들이 어머님이 차려주신 식탁에서 맛있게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머님이 차려주신 마지막 식사였어요. 멀리 이국 땅에 살면서 효도다운 효도 한번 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 아들을 위해서 그 자식을 향한 그 어머님의 기이한 사랑을 우리 제가 엿볼 수 있었습니다. 장사익 씨가 꽃구경이라는 노래를 불렀어요. 이 꽃구경이라는 노래는요, 옛날 고려시대에 나이 드신 부모님들을 지게에 지고 깊은 산속에 버리고 돌아오는 고려장을 모티브로 하는 노래예요. 어머니가 자신을 버리는 아들이 행여라도 깊은 숲길에서 길을 잃어버릴까 봐 나무가지를 꺾어서 길에 뿌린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머니는 자신이 버려진 이 현실보다도 혹이라도 아들이 깊은 산속에서 길을 헤맬까 봐 걱정이 앞서시는 겁니다. 자신이 버림받는 상황 속에서도 아들을 잊지 아니하시는 어머니의 기이한 사랑입니다. 자녀들을 향한 어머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가까이 보여주는 그런 사랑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요, 그런 어머니가 혹시라도 자기의 젖먹는 그 자식을 잊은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내가 너를 잊지 아니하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보통 어머님의 사랑을 하늘보다도 높고 바다보다도 더 깊은 그런 큰 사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우리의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 어머님 사랑보다도 더 크고 더 깊고 더 높은, 결코 잊지 아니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그런 잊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사역을 시작한 그런 선지자입니다. 웃시야 왕은요, 종교개혁을 일으켜가지고 영적인 부흥을 이끈 왕입니다. 군사력도 키워가지고요, 이웃 나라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면서 영토를 크게 확장한 그런 왕입니다. 그래서 국민들은요, 평안하고 그리고 국력이 왕성한 그 가운데서 아주 평화롭게 풍요롭게 살았던 그런 시대를 이끈 왕이 웃시야 왕입니다. 그런 웃시야 왕이 죽자 나라는 영적으로 점점 혼탁해지고요, 국력은 점점 점점 쇠락해갔습니다. 그러다가 므낫세와 같이 포악하고 우상숭배를 오히려 자기가 앞장서서 하고 오히려 장려하는 그런 악한 왕이 들어서면서부터 영적으로, 사회적으로, 또 국가적으로 쇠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상황 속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앞으로 유다는요, 바벨론에게 침략을 당하고 멸망하게 되고, 그래서 사람들은 죽고 또 흩어지고 바벨론 나라에 포로로 끌려갈 것을 예언하게 됩니다. 이 예언대로 약 백 년 후에 실제로 유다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멸망하게 되었고, 바벨론에게 멸망하고 많은 사람들이 죽고 또 흩어지고 또 바벨론에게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요, 바벨론 포로지에서 고통을 당하는 그 시간이 일 년, 이 년, 십 년, 이십 년, 수십 년 이어지면서 이들이 탄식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잊으셨구나. 이렇게 탄식을 합니다. 그게 오늘 본문 십사 절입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이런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십오 절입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여기서 잊다라는 이 히브리어 샤카라고 하는데요, 이게 이 to forget, 잊어버린다는 뜻도 있지만 cease to care, 이 케어하는 것, 돌아보는 것을 이제 그만둔다, 돌보는 것을 이제 그만둔다는 뜻도 있어요. 그러므로 여기서 자식을 잊는다라는 말은 자기 자식을 그냥 잊어버린 것뿐만 아니라 케어, 돌보는 것을 멈춘다, 돌보지 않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어머님들은요, 본인이 약해져서, 본인이 힘들어져서, 본인이 병들어서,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자기 자식을 돌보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피치 못할 사정으로 자녀들을 잊을 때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들을 잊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돌보시겠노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잊지 않으세요. 끝까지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그, 그 자신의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손바닥에 새겨 놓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오늘 본문 십육 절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말 성경에는 없는데요, 원래 원문에는요, 보라라는 감탄사가 들어있어요. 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다. 그런데 여기서 손바닥이 복수형이에요. 이 손이 몇 개예요? 두 개죠? 그러니까 양손에 새겼다는 뜻이에요. 손이 두 개인데 손바닥은 몇 개에 또? 두 개잖아요. 손바닥도. 그래서 영어 성경에는 The palms of my hands라고 되어 있어요. 내 양손 바닥에 모두 다 너를 새겨 넣었다라는 거예요. 봐라, 봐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다 새겨 넣었다. 그러니 내가 어찌 너를 잊을 수 있겠느냐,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는 조금만 어려움에 처하면은요, 하나님을 의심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버리셨구나. 우리가 간절히 기도했는데도 하나님이 잠잠히 계시잖아요. 그럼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돌아보고 계시지 않는구나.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나의 손바닥에 새겼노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를 잊지 않는다. 내가 결코 너를 버리지 않는다. 끝까지 너를 돌보아 줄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손바닥에 새겨진 유다 백성들을 잊지 않으시고 돌아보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칠십 년이 지나고 나서 결국 포도, 포로지에서 그들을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그 땅을 회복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먼저 사랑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당신의 손바닥이 패이는 것, 그 고통을 감수하시면서 그 위에 우리를 새겨 넣으신 것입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손바닥에 새겨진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서 죽게 하시는 그 아픔을 감내하신 것입니다. 손바닥에 새겨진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아가서 팔 장 육 절에 보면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으라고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요. 아가서의 이런 사랑의 노래처럼 그리스도의 사랑은요, 우리를 도장같이 마음에 새기시는 사랑이세요. 그 사랑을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손과 발에 새겨진 못자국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돌아보시고 잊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하십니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하라. 기억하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덕근아, 우리 모두에게 이 일을 기억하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무엇을 기억하라고 하십니까? 너는 내 종이니라, 내가 너를 지었고 너는 내 종이니라 하시면서 이스라엘아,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아버지께 결코 잊혀지지 아니하는 사랑의 대상인 것을 잊지 말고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세상에 살면은요, 때로는 고난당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실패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요, 아플 수도 있고요, 또 때로는 죄로 오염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아멘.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그 피로 자기 손바닥에 새기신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잊어버리시겠습니까? 자기가 낳고 자기 젖을 물리며 키웠던 그 자식을 그 어미가 잊어버릴지라도 십자가로 우리 자기 손바닥에 새겨놓은 우리를 하나님이 어찌 잊으시겠느냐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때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방황할 때도 있어요. 때로는요, 죄를 지어서 하나님을 아프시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기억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돌아보십니다. 아멘. 그리고는 다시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은요, 하나님의 손바닥에 새겨진 사람들이라는 사실 기억하십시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나는 하나님의 손바닥에 새겨진 사람이다. 아멘. 이제 우리도 그렇다면 우리 손바닥에 우리 주님을 한번 새겨놓고 잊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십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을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사랑의 사람, 섬기는 사람이 되십시다. 우리와 늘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늘 기억하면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끄럽지 않게 만들기 위해서 이 땅에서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사람으로 살아가십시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그 희생적인 사랑을 본받아서 서로 사랑하는 사람이 되십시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시며 새 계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따른 크리스천으로서 주님이 보여주신 그 희생적인 사랑을 본받아 서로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사랑하는, 서로 사랑하는 사랑의 사람이 되십시다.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사회에서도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 주님의 십자가에 달리신 그 주님의 아름다우신 사랑이 우리의 사랑을 통하여 드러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로마 그 초대교회 당시에 로마의 집정관이었고요, 소아시아의 비두니아 지방의 총독이었던 플리니우스라는 사람이요, 로마의 트라얀 황제에게 이런 보고서를 올려, 보고서를 올리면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무리들은 목숨을 걸고 서로 사랑하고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무리들은 서로 목숨을 다하여서 목숨을 걸고 사랑하고 있습니다. 노, 초대교회가요, 작은 능력으로 그 로마 제국의 엄청난 핍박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큰 영향력을 끼쳐나갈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공동체 안에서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주님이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서로 사랑함으로써 우리를 통하여 우리 하나님의 기이하신 사랑이 세상 가운데 드러나게 하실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려장을 당하는 어머니가 자신을 버리는 아들이 행여라도 깊은 숲속에서 길을 잃을까 봐 나뭇가지 꺾어 솔잎을 따서 그 길에다가 뿌려 넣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아들이 묻습니다. 어머님 지금 뭐하고 계세요? 그러자 어머니는 눈을 감은 채 말합니다. 혹시라도 네가 나를 산에 버린 후에 깊은 산에서 길을 잃을까 봐 그것이 걱정이 되는구나. 그 순간 아들은 정신이 번쩍 듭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다시 어머님을 모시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동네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로 인해서 고려장이 없어졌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머니는 자신을 버리는 아들이 길을 잃을까 봐 나뭇가지를 꺾었지만 하나님은 자신을 버리고 떠나간 죄인들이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십자가를 세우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죄인들 하여금 아버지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게 만드는 사랑의 이정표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어머니 주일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어머님의 그 희생적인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보내십시다. 그리고 살아생전에 효도를 다하십시오. 그리고 어머님이 여러분들을 위하여 기도하신 대로 그렇게 믿음을 지키며 말씀 가운데 기도의 사람으로, 사랑의 사람으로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어머니의 사랑보다도 더 크고 더 깊고 더 넓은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날마다 감사로 찬양하며 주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